이제 삼월에 접어들면서 겨울이 곧 끝나가는데요. 그래서 해산물과 잘 어울리는 피트 위스키 두 종 비교시음 해보았습니다. 라가불린 십육 년과 보모어 십팔 년 딥 앤 컴플렉스인데요. 편의상 보모어는 보모어 십팔 딥컴으로 부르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가격과 도수, PPM 수치를 살펴보면요. 라가불린 십육 년은 대략적으로 십삼에서 십오만 원 사이로 구매가 가능하고 도수는 사십삼 도, PPM 수치는 대략 삼십오에서 사십을 나타내고요. 보모어 십팔 딥컴은 십구에서 이십이만 원 사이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도수는 라가불린 십육 년과 똑같은 사십삼 도로 PPM 수치 약 이십에서 이십오 정도입니다. 두 제품의 색을 비교해보면 보모어 십팔 딥컴이 조금 더 진하네요. 보모어 십팔 년 딥컴이 구리색에 가깝다면 라가불린 십육 년은 호박색에 가깝네요. 아무래도 이 년 더 된 숙성 연수와 cask의 차이일 것 같고요. 라가불린 십육 년은 버번 cask, 보모어 십팔 년 딥컴은 올로로소와 페드로 히메네즈 cask에서 숙성을 했습니다. 도수는 같기 때문에 먼저 PPM 수치가 상대적으로 낮은 보모어 십팔 년 딥컴을 먼저 마셔보았는데요. 우선 향은 은은한 피트감이 잘 살아있고요. 잘 익은 과실이 느껴지고 초콜릿, 우디함, 살짝의 달달한 향까지 복합적으로 느껴지네요. 피트 위스키에 쉐리가 살짝 발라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맛에서도 역시 밸런스가 꽉 잡힌 듯하게 보이는데 피트의 과실 맛이 따라오면서 단맛도 살짝살짝 드러납니다. 오렌지의 기운도 느껴지는데 피트가 살포시 감싸고 있네요. 피니시에서는 다크 초콜릿의 기운도 보이고요. 커피와 nutty함이 묻어나네요. 아, 맛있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복합적인 맛과 향인데 밸런스가 참 좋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비교 시음 하실 때 입안을 한번 리셋해야 하잖아요. 물도 좋지만 식빵도 곁들여 보세요. 오일리함과 향도 싹 잡아주는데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라가불린 십육 년을 시음해 보면요. swirling을 먼 곳에서 하는데도 향이 풍기네요. 그 홍차 같은 기분인데 이거 아시죠? 언뜻 언뜻 스쳐가네요. 홍차를 태운 장작 향 같아요. 굉장히 직관적이네요. 피트가 확실히 지배적이고 모닥불이 바로 생각나더라고요. 과실향도 은은히 나는데 피트가 강렬해서 저 뒤에서 작게 느껴집니다.
맛도 그대로 따라오는데요. 와, 장작 느낌의 짠맛 해조류 같은 느낌이 지배적이고요. 훈연향을 입힌 것처럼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과실도 틈틈이 느껴져요. 피니쉬의 단맛이 살짝 도는데 이거 참 좋더라고요. 몰트의 구수한 단맛 같은데 단짠하면서 훈연향이 입안 가득 찹니다. 연어랑 먹으면 대박이겠다 생각 들더라고요. 결론을 내보면 보모어 십팔 년 딥컴은 꽉 잡힌 밸런스의 복합적인 맛과 향, 중간 이상 가는 바디감으로 입안을 꽉 채워주는 풍미가 정말 인상적이었던 피트 쉐리 위스키고요. 라가불린 십육 년은 피트가 지배적이고 중간 정도의 바디감에 단짠의 조화 속에서 약간의 과실과 훈연향의 풍미가 정말 인상적이었네요. 피트가 그저 그렇고 밸런스 잘 잡힌 위스키를 선호하시는 분은 보모어 십팔 년 딥컴을 추천드리고요. 피트의 강렬한 캐릭터와 평소 훈연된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 라가불린 십육 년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영상을 마칠 시간인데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피트 위스키와 정말 잘 어울리는 연어와 함께 먹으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